다이어트 음식 이야기하면요, 빠지지 않는 과일이 바나나예요.
아, 예.
바나나는 왜 대표 다이어트 음식이 됐나요?
글쎄요. 바나나가 무슨 뜻인지는 알고 계신가요?
전 모르죠.
<laughs> 아, 바나나는 그 원주민 말로 밥이라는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혹시 캥거루 아시나요? 캥거루도 그 원주민 말로는 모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계속 들려지다 보니까 캥거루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여진 것처럼 바나나는 원래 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이 맛있는 과일의 대명사처럼 쓰이게 된 게 바로 바나나라고 하는 뜻입니다. 바나나는 밥이기 때문에 다이어트에게 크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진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한 과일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과일들은 어, 수분이 많고 또 당분이 많은 게 특징인데도 불구하고요. 바나나는 당분도 많이 가지고 있지만 식이섬유도 아주 많이 가지고 있어서 배변 활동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변비가 있을 때도 바나나를 많이 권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식이섬유에 대한 얘기도 잠깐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식이섬유는 원래 영양소는 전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식이섬유는 영양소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데요. 현대인들에게 이 식이섬유가 각광을 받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몸속에 있는 여러 가지 노폐물이나 아니면 과잉된 영양분을 흡착해서 우리 몸 밖으로 배출해 주기 때문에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영양 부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질환이 걸렸다면 현대는 영양 과잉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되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과잉된 영양을 몸 밖으로 배출해 주는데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그래서 저는 현대인들에게 가장 기본적으로 권해드리는 게 바로 식이섬유인데요. 이런 식이섬유가 영양소인 것처럼 회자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식이섬유가 풍부한 바나나를 꾸준히 드신다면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건 알겠는데요. 좀 바나나가 까다로운 음식이라고 해야 되나? 바나나는 사놓고 뭐 사과나 다른 것들은 뭐 일주일 정도 있다 먹어도 되는데, 바나나는 하루 이틀만 지나도 금방 상한 것 같이 검정색 같은 게 막 생기고 그러는데, 그런 것들은 왜 그런 걸까요?
음. 가장 대표적으로 후숙이 빨리 되는 과일 중에 하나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서 에틸렌가스가 많이 배출되기 때문인데요. 이 에틸렌가스가 과일의 후숙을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바나나와 다른 과일들을 같이 보관하게 되면 다른 과일들도 빨리 후숙이 돼서 물러지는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런 에틸렌가스가 많이 나오는 대표적인 과일이 또 있는데요. 그게 바로 사과입니다.
그래서 사과도 다른 과일들과 같이 보관하게 되면 과일의 후숙을 촉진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명절에 과일 선물 세트 같은 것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럴 때 사과와 배가 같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빨리 사과를 따로 분리해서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나나는 이런 에틸렌가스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보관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바나나를 구입하시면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어, 저는 일단 냉장고에 넣고요. 냉장고에 넣는 게 아니면 식탁 위에나 그냥 베란다 위에다가 올려놓는 것 같아요.
음. 대부분 냉장고에다가 바나나를 보관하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열대 과일들은 냉장 보관하는 것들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열대 과일이다 보니까 냉장고에 들어가면 냉해를 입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게 파인애플도 가급적이면 냉장고에 넣지 않는 게 좋고요. 바나나도 냉장고에 넣지 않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보통은 식탁 위에 두시거나 이렇게 실온에 두시면 되는데요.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첫 번째는 냉해 때문입니다. 그래서 냉장고에 넣으면 하루만 지나도 아주 시커멓게 변하는 것들을 금방 보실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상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안에 과육은 그대로 드셔도 문제가 되지 않는데 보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냉장 보관을 피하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에틸렌가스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른 채소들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냉장 보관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식탁 위에 바나나를 올려놓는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렇게 식탁 위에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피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나나는 물러지기 쉬운 과일이기 때문에 무게에 의해서 밑에 있는 것들이 금방 변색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바나나를 보관하는 전문 걸이라든지 아니면 집에 있는 옷걸이를 이용해서 걸어서 보관하시는 것이 훨씬 더 오래 잘 보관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바나나를 구입하시면 언제쯤 드시나요? 마트에서 판매되는 것들은 약간 초록빛이 돌 때가 있고요. 또 노란빛이 돌 때가 있는데 어떤 것들을 구입하시고 언제쯤 드시나요?
저는 노란 거요. 그리고 노랄 때 먹어요.
<laughs> 아무래도 시각적으로 보기에는 노랄 때가 맛있어 보이긴 한데요. 원래 바나나는 초록색일 때 수확을 해서 유통 과정 가운데 노랗게 변하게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노랗게 변했을 때가 가장 맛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때는 과육이 아직까지도 조금 딱딱한 느낌이 들 정도로 노랗게 보였을 때가 다 익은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바나나는 약간 검은 줄이 생기기 시작할 때가 가장 완숙하게 익었을 때고요. 그때가 당도가 가장 높기 때문에 가장 맛있을 때가 바로 약간 검은 줄이 생겼을 때가 제일 좋을 때입니다. 거뭇거뭇 반점이 생기고 검은 줄이 생기면 상했을까봐 그냥 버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잘못된 상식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요. 이렇게 완숙되어져 있을 때는 바나나에 들어있는 영양성분도 굉장히 높아지고요.
또 당분도 높아지고 나이 드신 분들이 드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정도로 부드러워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노랄 때 구입을 하셨다면 집에서 한 이틀 정도만 놔두시면 거뭇거뭇해지기 시작할 텐데 그때 드시기를 바랍니다. 부드럽기도 하고 맛도 좋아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과일인데요. 특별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게 많이 권장하는 과일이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는 칼륨 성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칼륨 성분이 몸속에 있는 나트륨을 배출함으로 인해서 혈압을 낮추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또 재미난 질문을 하나 드릴 텐데요. 혹시 바나나 우유 좋아하시나요?
우유는 좀 싫은데요. 바나나 우유는 즐겨 먹죠.
어, 그렇죠. 바나나 우유는 아주 예전부터 유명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바나나 우유 색깔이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어, 노란색?
예, 노란색으로 알고 계시죠. 그런데 실제 바나나는 노란색일까요? 노란색이 아닐까요?
당연히 노란색 아닌가요?
바나나 하면 노란색을 다 각인하고 계시는데요. 실제로 그 안에 속살은 노란색이 아니라는 사실 이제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원래 바나나 우유도 약간 흰색에 가까운 아이보리에 가까운 색깔이어야 되는데 일부러 노랗게 만드는 이유는 바나나처럼 맛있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색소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바나나 우유는 원래가 노란색이 아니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바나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나나 하면 저는 어렸을 때 병원에 입원했을 때 먹는 과일 또는 부잣집에 놀러 갔었을 때 한번 얻어 먹을 수 있는 그런 과일이었는데요. 요즘은 너무 많이 흔해졌죠. 그렇지만 흔해졌다고 해서 바나나 효능 효과가 없어진 건 아니기 때문에 변비에도 도움이 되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혈압이 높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좋은 바나나 많이 드시길 권장해 드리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